라면 요리하면 빼놓을 수 없는 요리 중 하나. 꾸덕한 느낌의 매력적인 먹을수록 입맛을 돋구는 쿠지라이식 라면 만들어 볼게요. 재료부터 볼게요. 취향에 맞는 라면 한 봉지, 계란, 슬라이스 치즈, 고명으로는 대파, 통깨, 김 준비해주세요. 대파 얇게 썰어서 준비합니다. 냄비에 물 삼백 밀리리터 넣어주고 끓지 않은 상태에서 면을 넣어줍니다. 후레이크 스프 모두 넣어주고 분말 스프는 반만 넣어줄게요. 면은 강불에서 끓여주다가 끓어오르면 중불로 조절해주세요. 면은 방치하지 마시고 젓가락으로 잘 풀어줍니다. 면이 칠십 퍼센트 익었을 때쯤 계란 올려줄게요. 치즈도 한 장 깔아줍니다. 썰어놓은 대파도 뿌려주세요. 이제 뚜껑 닫아주고 일 분가량 약불로 끓여주세요. 일 분 후 뚜껑을 열어보면 쿠지라이식 라면 완성이에요. 면 위에 대파 올려주고 김가루, 통깨까지 뿌려주면 맛있는 쿠지라이식 라면 완성입니다. 계란과 치즈, 그리고 적당한 면발의 양념의 조화가 엄청납니다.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쿠지라이식 라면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오늘의 쿠욱 간단 레시피 끝!